일제강점기에 활동했던 주먹으로 혁격으로 불렸던 시라소니 이성순, 그의 이야기는 많이들 알고 있을 것이다. 하지만 시라소니 이성순의 잘 알려지지 않았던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시청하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상사 실존 인물인 신상사의 인터뷰에 따르면 시라소니는 실제 드라마에서 묘사된 외모와는 달리 실제 모습과는 전혀 다르다고 했다. 그의 증언에 따르면 머리가 좀 벗겨졌고 전체적으로 체격이 컸으며 이성순의 몸 자체가 매우 두꺼웠다고 이야기했다. 그는 탄탄한 근육질은 아니었지만 딱 벌어진 어깨와 골격은 당시 싸움꾼들에 비해 대단했다고 한다. 그리고 일반 성인 남성에 비해 주먹이 2배 정도 컸다고 하며 손가락 하나가 없었다고 한다. 그가 이름을 전국에 알리게 된 계기는 평양의 최고 싸움꾼 박두성을 이긴 후로 중국 전역을 떠돌고 활동하며 이름을 알리게 되었으며 만주의 봉천 호랑이 이상대와의 싸움, 그리고 40대 1 싸움 등 여러 무용담이 있지만 정확한 기록은 남아있지 않다. 이성순은 아내에게 한없이 다정했으며 맛있는 걸 사가지고 오면 아이들 몰래 아내 먼저 먹인 다정한 남편이었다고 한다. 해방 전 조선 최고의 미인들만 들어갈 수 있다는 동화백화점에서 근무했으며 이성순의 아내는 백화점에서도 최고의 미인으로 손꼽혔었다. 친척의 소개로 남편을 처음 만났고 아내는 너무 못생겨서 안 만나려고 했지만 시라소니는 친척들을 다 모이게 한 다음 권총을 딱 꺼내놓고 결혼을 안 시켜주면 모두 죽이겠다고 위협을 했다고 한다. 어쩔 수 없이 친척들이 서둘러 결혼을 시키게 되었다. 그리고 그에게는 아내가 법이었고 아내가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은 절대로 하지 않았다고 한다. 드라마에서는 항상 술에 취한 모습이었지만 실제 술은 즐겨하지 않았다. 그리고 왜소한 모습에 지저분한 옷을 입고 다녔지만 실제는 항상 중절모를 쓰고 정장을 입고 다녔다. 그리고 그의 자식들은 아버지는 항상 자식들을 모아놓고 이런 말을 했다고 한다. 약자를 괴롭히는 일만큼 세상에서 나쁜 일은 없다는 말을 강조하는 이야기를 자주 했다고 한다. 3분 역사를 구독해주시면 매일 새로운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